따뜻하고 포근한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들며 아름다운 서귀포 중문 바다엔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예쁜 파도들이 들어옵니다.
There's no point in delaying what we both already know. Escape this time with me. Escape this time.
서퍼들의 천국이라고 불리우는 서귀포 중문 색달 해수욕장에는 전국 각지의 서핑을 사랑하는 서퍼들이 이 아름다운 자연에 녹아내린 예쁜 파도를 타기 위해 방문합니다.
With you right by my side, it's such a sweet life. Escape this time with me. Escape this time with me.
아름답고 은은한 노을이 비치는 푸른 바다 위에 형형색색의 서핑보드를 수놓은 멋진 광경은 오직 우리나라에선 서귀포 중문 색달 해수욕장에서만 보실 수 있습니다.
Escape this time with me.
여러분도 같이 서귀포 푸른 바다 위 잔잔한 노을빛에 아름다운 추억을 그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Escape this time with me.